시작합니다. 오.
빰빠밤빰빠밤빠밤빠밤 축하할 일이 생겼어요.
음, 아, 진희 씨, 진희 씨, 진희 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왜요?
오, 너무, 너무 오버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네. 내 마음은 아는데.
음.
<laughs> 나는 마음속으로 북받쳐 오르는 걸 지금 꾹꾹 누르고 있어요.
아니. 아유, 아니, 저희가 방송을 한 삼 주 정도 쉬었잖아요.
이야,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만나 뵙는 게 반갑기도 하고요.
그렇죠. 음, 음, 네, 네.
그리고 우리 관악구에 너무 좋은 소식이 있어서, 축하의 소식이 있어서,
네. 좋아도 좋아도 너무 좋은 소식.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뜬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 네.
요즘, 요즘은 바야흐로 전 세계적으로 문화전쟁 시대입니다.
잠깐만요.
네.
저 소개 좀 하고, 네, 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관악마을방송의 김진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MB 관악마을방송의 김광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제 됐어요.
자, 바야흐로 전 세계는 이십일 세기는 문화전쟁의 시대입니다.
문화 얘기하세요. <laughs> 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어느 나라건 어느 조직이든 문화가 승리하면, 예, 모든 것에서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음. 네. 문화가 승리하면, 어.
아, 우리 관악구가 그동안 문화에 관련된 부분에서 어, 많이 좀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다고 느꼈는데요.
네. 네. 어디 가요? 어, 네.
왜냐하면, 왜냐하면 다른 곳은 문화와 관련된 재단이 있었어요.
<laughs> 어. 네.
근데 우리 관악구만 문화, 문화재단이 없었어요.
없었어요? 이게 웬일이니?
어, 이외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동안 문화와 관련된, 문화예술과 관련된 부분에서 뭔가, 뭔가 빠져있고 그 답답한 부분이 있었는데 드디어 전광석화 같은 속도로 엄청난 분들이 모여서 드디어 관악구에도 관악문화재단이 출범하게 됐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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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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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렇죠.
네, 문화재단에 어, 최고로 잘생기고 <laughs> 최고로 멋진 분을 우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제일, 네, 모셨습니다.
짜잔!
따단! 아, <laughs> 나오셨어요.
<laughs> 지금, 지금 제가, 제가 소개해서 지금 당황, 당황하셨어요?
네, 네.
네, 아, 네,
어.
굉장히, 굉장히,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가 멘트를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또 소개할 기회를 드려야죠.
음. 자.
누구시죠?
예, 안녕하세요. 관악문화재단 대표이사로 인사드리게 된 차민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같이 박수 쳐, 치셔도 돼요.
<laughs> 음.
어, 대표이사님 모셨습니다. 저희가 또 스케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대표이사님 딱 모셨는데, 자,
음. 네. <laughs> 자, 예, 조사한 게 있죠.
조사해 온 게 있다면서요. 네. <laughs>
아, 관악문화재단의 출범과 함께, 예, 대표이사로 취임하신, 예, 차민태 대표이사님, 그는 과연 누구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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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빠밤.
와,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은
<laughs> 네.
젊은 청년.
청년, 예, 물론 마음도 몸도 청년이죠.
네네네.
청년, 어, 문화재단 대표이사이십니다.
어허.
그만큼 마음도 젊고 추진력도 젊게 진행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네네.
먼저, 어, 간단하게 그냥, 어, 이분에 대한, 예, 그냥, 예, 연역만, 근데 뭐 복잡한 거 필요 있, 없잖아요.
네. 음. 음. 연역 속에. 어. <laughs> 어, 없어요. 우리 굵직한 것만.
이분은, 어, 이분은 누구인가?
음.
네, 어, 서울문화재단에서 엄청난 전적을 쌓으신 분입니다.
네네. 네.
먼저, 어, 경영혁신과 관련돼서 우수 표창을 받으셨고요.
네.
경영관리와 관련해서 시장상을 받으셨고, 우수 사업 진행과 관련해서 장관 표창을 받으신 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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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요.
말 그대로, 어, 대한민국에서 현존하는 문화재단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스킬이 높고 추진력이 왕성한 분을 드디어 우리 관악문화재단의 대표이사님으로 모셨습니다.
네. 네. 잠깐. 잠깐만.
감사합니다.
지, 지금 엉덩이가 들썩들썩 어, 나 여기 앉아있어도 되나?
아. <laughs> 네.
막. 지금 어머, 내가 여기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 굉장히, 어, 덕분에 우리 관악문화재단은 늦게 출범했지만 가장 빨리 선두에 갈 수 있는 진지를 갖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휴. 네. 음.
네.
네, 너무 기대가 되는데, 자, 문화재단, 관악문화재단 소개 좀 해 주실까요?
네. <laughs> 네.
네.
예, 그 관악문화재단은 지난 이월 그 조례 지정을 바탕으로 아, 유월에 정식으로 이제 그 법인이 설립이 됐고요. 저희 지난 팔월 십삼일에 출범을 했습니다.
음.
아, 기존의 저희 도서관 아, 조직과 그리고 새롭게 또 충원된 인력들이 모여서 약 한 팔십 명가량의 인력으로 아, 관악 구민들의 문화예술
음.
음.
참여와 그 진흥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음.
와, 아니, 앞에 무슨 대본이 있어요?
아.
어머, 세상에. 이렇게 말씀을 잘 하시네요.
그러니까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이 앵커, 앵커 출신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이러니까, 그러게요. 혹시 방송 출연을 많이 하셨나요?
아, 아니면 처음입니다.
아.
<laughs> 상당히 떨립니다.
처음인데, 처음인데 지금 봐요.
네.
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알고 계시잖아요.
네.
<laughs>
어, 관악문화재단에 이렇게 함께 일하시는 분들은 좋겠다.
네. 그러게요. 아니, 새로 뭐 출범을 하셨고 새로운 인재들을 하셨는데 오늘 같이 오신 직원분들도 진짜 너무 젊고 너무 멋지신 분들이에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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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기대가 되는데, 자, 그렇다면은 취임 소감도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우리 취, 취임식? 취임식 어떻게 하-, 진행이 됐는지 잠깐 보면서 음. 네, 얘기를 나누고 취임 소감까지 쭉 이어보는 걸로 하죠.
네.
자, 어떤 모습, 어머!
아, 네, 구청장님께서.
어머, 안녕하세요, 구청장님. <laughs> 자, 어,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셨죠, 구청장님은?
음.
아, 구청장님이 저희 관악문화재단에 이제 이렇게 비상임 이사장님으로 계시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네.
아무래도 초기에 관악문화재단이 좀 힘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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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정에 협력하기 위해서는 힘있게 또 시민들의 수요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또
네.
아,
구청님의 그 의지가 또 중요하니까요.
네. 우리 주, 국민들이 알지만 구청장님께서 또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시잖아요.
그렇죠. 음, 음.
네.
그렇죠. 음, 그렇군요.
음.
구청장님 말고 다른 분들도 오셨나요? <laughs> 어머나,
네, 구청장님뿐만 아니라
어.
어머나, 저분이 누구신가요?
취임 인사하시는 것 같아요.
아, 취임 인사하신, 저때 무슨 말씀 하셨어요?
네.
아, 사실 열심히 한다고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음.
그렇게 짧게 말고요. <laughs> 지금 외운 거 까먹으셨어요?
<laughs>
아, 사실 그 여러분들이 많이 그 당부사항 기대감 말씀을 주셨는데
<laughs> 네. 네.
네.
그 말씀 하나하나 허투루 듣지 않고 다
음.
네.
귀담아서 그 사업에 반드시 반영하겠다. 그런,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음.
네.
뭐, 다짐을 하셨네요.
그렇죠. 음.
취임식에서.
음.
음, 그렇군요. 또, 또 다른 사진 있나요? 아, 또 많은 분들이, 한 몇 분 정도 취임식에는 참여를 하셨어요?
아, 많은 분들이, 음.
아, 저희 구의장님 비롯해서 많은
네네.
음.
구의원님들 또 시의원님들 참여를 하주셨고요.
네. 네.
음.
특별히 또 다른 그 문화재단, 아, 뭐 서울문화재단이나 뭐
네네.
음.
각각 성동문화재단, 뭐,
음. 어.
네.
어, 도봉문화재단 이렇게 대표이사님분들도 같이 오셨습니다.
네. 아, 네.
아, 아, 잠깐 궁금해지는 게
음.
네.
서울시 내에 문화재단이 있는 구가 뭐 다 있고 뭐 그렇진 않나요?
음.
그렇진 않고요.
음.
네네.
지금 한 열다섯 개 내외 정도, 예, 정확하게 지금 아마
아, 네.
어.
생기는 데도 있고 절차 밟는 데가 있어서요.
음. 그렇죠.
아,
예.
음.
그렇구나.
네.
그렇다면 딱 우리 관악구 딱 중간 정도 되네요.
아, 이십이 개, 예,
그렇죠. 예. 뭐
네네, 딱
중에서,
한 삼,
그렇게.
네, 네.
오, 음, 그래도 저는 우리 관악구가 제일 빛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삼분의 이 정도. 아, 맞습니다.
네, 이렇게 젊은 <laughs>
네.
음, 음.
대표이사님께서 같이 해주시니까, 음.
그럼요. 어, 네. 그리고 또 대표이사님과 함께하는 그 임직원이죠.
네.
네, 직원들도 어, 각 분야의 예, 문화재단에서 열심히 일하시던 아주 훌륭한 분들만 엄선해서 엑기스들만 모아서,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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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지금 앞에 계시다고 하는 얘기 아닙니다. 예.
<laughs> 우리 스튜디오에 또 와주셨어요.
<laughs> 네네네네.
기꺼이 와주셔서 같이 인사도 나누고 했는데요.
음. 음.
진짜 막 활기찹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자, 이제 혹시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빠르게 진행돼서 그렇지만 그래도 또 뭐 준비하신 거는 많으실 것 같은데
네. 네, 네.
음.
혹시 십구 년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어떻게 보내실 <laughs> 예정이십니까? 예.
아, 저희 관악구는 지금 짧게 그냥 사전 설명드리면 약 인구가 오십만 정도 인구 중에서 전체 예산이 육천억 정도 가까이 되는데요.
네. 음. 네네. 음.
그중에 문화관광에 속하는 예산이 한 백사십억 정도 됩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사실 비율로 보면 이 퍼센트가 좀 넘는데 이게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음. 네. 음, 그럼요.
국가재정에서도 문화예술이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럼요.
근데 절대적인 규모로 보면 사실 백사십억 원으로 오십만 인구의 문화예술을 다 충족하기 좀 어려운 면이
음. 음.
음, 음.
있고요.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는 예산을 좀 확충하는 면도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그 중앙정부, 문체부나 서울시에 관련된 재원들을
네. 음.
네.
네네.
활용을 해서 공모사업을 많이 유치를 해서 어, 저희
네네.
음.
국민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와.
그래서 십구 년 하반기에는 그런 공모사업 준비를 좀 철저히 하려고 합니다.
음. 어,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제 내년도 사업이 가장 중요한데 어, 일반 시민분들이나 또 지역에서 활동한 여러 문화예술인분들의 의견을 듣는, 듣는 시간으로 좀,
네. 네.
아,
어, 좀
어.
네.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이렇게 관에서 관주도에 혹은 또 재단 중심의 사업을 그냥 그대로 일으키기보다는
네.
음.
현장 의견을 좀 들어서 그걸 사업에 반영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지금 우리 옆에 광주쌤이 시동 걸고 있어요.
벌써, 벌써 방향이 잡혔어요.
네.
얼른 달려가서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니, 뭐, 제가, 제가 달려가지 않아도 아마 많은 생활 예술인들, 또 전문 예술인들, 문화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어, 새로 취임하신 우리 차민태 대표님께 굉장히 기대하는 바가 클 것 같아요.
<laughs> 그죠? <laughs> 네네. 네. 맞아요. 음. 네네.
아, 열심히
네.
음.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우리 예술인들도 열심히 할 겁니다, 아마.
네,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예술인들도, 어, 가수시거든요.
아, 네.
<laughs> 음,
<laughs> 어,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취임까지는 왔는데 짧지만 그래도 어려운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고
네.
음,
에피소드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즐거웠던 일이나 혹시 어려웠던 점 있으시면은 혹시 있을까요?
그 아무래도 저희가 내부적으로 이제 도서관 그 조직, 도서관에 계시던 분들이 문화재단으로 이제 그 편입되고
네. 아, 네네.
음,
신규 고용 승계되면서
네.
네.
기존의 도서관 사업에 대한 우려들도 말씀을 좀 주셨습니다. 그래서
음,
음.
어, 도서관 사업에 또 이렇게 보편적으로 문화예술 서비스의 플랫폼으로 잘 아, 이미 안착된 아주
네.
음, 네네.
성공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그 성공적인 발전된 사례는 잘 계승을 하면서
음.
음,
네.
또 인문학 베이스의 그런 사업들이 이미 어느 정도 여건을 갖춰놨다고 보면 재단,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주민들에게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재단의 사업을 통해서 이
네네. 음.
음,
도서관 기존 사업과 재단의 새로운 활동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될 수 있게
음,
음.
좀 운영을 하겠습니다.
네.
음.
와.
하겠습니다.
음,
에피소드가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 네.
네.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려고 애쓰고 계시죠?
예, 맞습니다.
지금도. 네.
음,
그 특히 저희가 좀 빠르게 강한 추진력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 구청장님의 공약상 그 강력한 의지로 인해서 된 것도 있고 특히 또 저희 구의장님 비롯해서 여러 구의원님들 현장의 주민분들이나 그 예술인분들의 지지가 많이 있었어요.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거기에서 좀 힘입는 것도 많이 있어서 그 기대에 좀 최대한 좀 부응하고자 좀 노력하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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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laughs> 믿음직스럽죠.
어, 어머, 준비된, 예, 모든 게 준비된, 그리고 일사천리.
왠지 막. 어. 네네. 음.
아, 감사합니다.
와.
그러니까. 어디서 이런 분을 모셔왔대요.
어, 그러니까 관악구 복 받았어요.
<laughs> 그러게요. 복 받았어요.
네.
복 받았어.
아, 특히 또 우리 문화예술인들, 네, 어, 굉장히 지금 기대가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뭐 시작한 지, 그러니까 조례 문화재단을 조례 지정을 한 이후부터, 지난 이월 달부터, 어, 팔월 달 출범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빨리, 예, 정광석화처럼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문 일인데요.
네. 네. 네.
예,
그만큼 관악구에서 이러한 문화재단을 출범시키는 데서 열망이, 어, 욕구가 컸다.
음, 음,
말았습니다.
예, 그래서 그동안
예.
음,
꾸준하게 준비해 왔던 게 이제 착착착착 진행이 돼서 이렇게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어, 진짜 얼마나 좋은, 어, 어, 어.
지금 좋아서 입이 안 다물어지는 것 같아. 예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laughs> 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죠?
네.
자, 근데 제가 여기서 궁금한 게 한 가지 생겼어요.
예, 예.
댁이 어디세요? <laughs> 혹시?
아, 아, 집은 지금 다른 곳에 살고 있는데요.
네.
네.
제가 좀 뭐 개인적인 에피소드일 수 있는데,
네네네. 네네.
네.
아, 예전에 제가 이제 학교를 요 근처에 다니면서 대학원에
어?
아.
어.
그때 이제 한 좀 몇 년 정도 여기 보냈었는데, 그때
네.
네.
사실 와이프를 만나서 여기서 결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신혼을 여기서 또
아!
오.
보낸 추억도 있어가지고,
아.
네.
어,
신혼의 꿈이 여기 관악에서 시작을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지금은 샤로수길이라고 이제 명명돼 있지만 그
되셨군요. 네네.
네.
당시에 샤로수길이라는 말이 없었을 때부터 이제
네네.
그렇죠.
사실 데이트를 많이 했었고, 그
네.
어.
어디보다 좀 애착이 많은 그런 고장입니다.
네.
예.
아, 그래서 제가 왜 물어볼지 딱 말씀을 하시냐고, 아니면 이사 올라, 이사 오시라고 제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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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말씀드리려고 했더니,
음,
아, 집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 좋은 집 있으면
어, 진짜요?
아,
<laughs> 어, 예, 여러분, 좋은 데 있으면 소개 좀 시켜주세요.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멋지신 분, 저 멀리 냅둘 수는 없잖아요.
음, 음. 혼자, 혼자 오신다 그러면 우리 집을 하나 방을 비워드릴 수가 있어요.
음. 됐고요. 지금, 지금 안 해본 얘기를 그렇게 이 소중한 추억을,
네.
어, 아, 너무 좋습니다.
어, 그렇구나. 어, 좋아요.
네. 음.
좋아요. 또 다른 질문 없어요?
자, <laughs> 어쨌든, 어, 그 젊은, 젊은 문화재단.
네. 음. 네.
예, 처음부터 제가 그걸 좀 강조를 해드렸는데, 어, 말 그대로 젊다는 것은 추진력이
네.
예.
좋고, 그 다음에, 어, 맑고 깨끗한 어떤 그런 그 목표를 갖고, 예, 한다는 거하고 기존에 그, 그 해왔던 그런 형태에선 좀 벗어나서 혁신적인 부분으로 더 갈 가능성이 크다.
음.
이렇게 느끼는 게 맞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혁신의
감사합니다.
음.
아이콘, 예, 특별히 이번에 새로 출범하는 이런 문화재단에서 그래서 우리 예술인들이 더 기대가 크고, 네, 앞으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오, 자, 음,
<laughs> 또 맡으시면서,
음,
예.
자, 내가 임, 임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쭉 맡으실 수도 있을 텐데, 내가 맡는 동안만큼은 내가 관악구에서 문화재단에서 이 일만큼은 꼭 하고 싶다라고 포부를 가지신 게 있으시다면
음, 음, 음,
음.
뭘까요?
예, 저희가 아까 그 취임 저기 화면 보시면
네. 네네.
네.
일상이 예술로 찬란한 문화라고 돼 있는데요.
어?
와,
어, 네. 요 뒤에 있네요.
아,
음,
네.
예, 그 일상의 창작 활동들이 그 예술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음,
일상이. 맞아요.
예, 그래서
그쵸.
음.
그 예술들이 사실 꽃과 줄기와 열매를 이룬다고 보면 그런 다양한 꽃과 열매, 줄기들이 모이면 또 문화라는 숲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사실 관악구만의 여러 가지 정체성, 특성들이 있는데
음. 네.
네.
그것들을 잘 더 부흥시키고 활성화시키는데 문화예술이 좀 좋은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게 어, 노력할 생각입니다.
음.
핵심입니다.
핵심이, 네, 일상이 예술로.
네. 그리고, 어, 관악, 가장 관악구다운 게 가장 세계적인 거다.
네.
그 말씀하신
맞습니다. 예,
음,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물론 다른 데서 잘하는 어떤 모형도 중요하겠지만 그런 거와 우리 관악구의 정체성을 잘 살려서 관악구만이 가지고 있는 문화, 어, 이거 활성화시키면 성공합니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역시 딱 알고 계시네요. <laughs> 멋있습니다.
쭉 활동하는 거 저희 GMB 관악마을방송도 함께 할 거고요.
아, 네.
그리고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예, 한 일 년
<laughs>
음, 네.
후쯤, 아, 우리 이만큼 했어 하고 다시 또 출연을 해주시면은 할 얘기가 다 많을 것 같아요.
어, 예. 네. 그쵸.
그죠?
예.
그러니까 오늘 나오신 목적은 그거잖아요.
네.
네.
우리 관악구에
<laughs> 감사합니다.
응.
문화재단이 생겼어요.
네.
이걸 알리러
아.
예, 그렇습니다.
오셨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네네.
관악구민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한번.
음. 네.
네, 저 카메라 보시고.
어,
짜잔!
네.
사실 관악구는 오십만의 큰 인구를 가지고 있는 큰 구입니다. 그리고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구이기도 하고요. 역사도 오래됐고 또 청장년층과 더불어서 이십만의 청년 인구를 갖고 있는 그런 아주 잠재력이 높은 구입니다. 아, 일상이 예술로라는 것은 다양한 활동들이 좀 모여서 또 관악구만의 정체성을 만들고 이것이 자부심이 되고 또 결국에 이게 관악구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데 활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드-, 듭니다. 문화예술재단이, 아, 문화재단이 생겼는데 저희 재단이, 아, 좀 제대로 일할 수 있고 또 현장에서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게 마음껏 상상해 주시고 언제든지 의견을 주시면, 어, 저희들도 치열하게 고민하고 그 방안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오,
이야.
아, 진짜 대본 없죠, 여기?
아니, 뭐, 아니, 뭐 보고 하시는 것 같아.
<laughs> 아, 잠깐만. 어, 저 궁금해서.
이야, 네. 음.
그 의견들은 어디로 이렇게 꼭 찾아가지?
아, 지금 GMB 그 뭐 이렇게 관련되신
네.
네네.
네네.
전문가분들뿐만 아니라
네.
네네.
또 예술인 활동하신 예술인분들, 뭐 청장년 그런 동아리
네. 네.
네.
네.
활동, 또 주민자치 이렇게 있기
네.
네.
때문에 저희가 각각의 그런 활동하시는 분들을 좀 한번 쭉 그 풀을 리스트를
네.
그룹, 그룹. 네.
아, 찾아뵙기도 하고.
만들어서 예, 언제든지 좀 뵐 수 있게 하고 또
간담회도 하고,
아, 어,
간담회도 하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 어, 다들 준비하고 계십시오.
예.
<laughs> 음, 좋네요.
<laughs> 어, 그렇게 문의, 문의를 하면 되겠군요.
음.
일반, 일반 시민, 그러면 구민들도 하면 전화나 뭐, 이렇게
아, 그럼요.
음.
홈피, 홈피
네네.
네, 저희가 지금 홈페이지는 지금 이제 개설을 하고 있는데요.
이용해서. 네. 아, 아직.
거기에 재단에 바란다 이런 좀 정책 제안
음.
네네네.
이런 좀 코너도 만들어서
네. 네.
음,
언제든지 좀 의견을 담을 수 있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 음.
뭐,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급하게 달려들지 않겠습니다.
어.
네, 믿고 기다리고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또 주민 여러분들께 당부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또 그 관악문화재단을 밀어드린다는, 예, 그런 의미에서 팍팍 뭐 이런 거 마무리하는 걸로, 어, 뭐 그런 거 관악, 관악문화재단을 뭐, 어, 그 파이팅 할까요?
네. 네. 음. 뭐, 무릎 동사인가요? <laughs> 아니, 파이, 파이팅하고 끝냅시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관악문화재단 대표이사님을 모시고 오늘 방송을 했는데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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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끝인사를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음, 네,
관악문화재단 파이팅!
네.
하는데
같이
네, 알겠습니다.
관악문화재단을 외쳐주시면 큰 소리로, 요 중간 카메라
네.
네, 딱 보시고.
보시고요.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 저희가 화이팅 같이
음.
네, 알겠습니다.
할게요. 자, 시작!
관악문화재단
화이팅! 많이 찾아주세요!